이제는 온라인 수출의 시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는 많은 기업의 온라인 수출을 도와주기 위해 고비즈코리아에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있나요? 저와 함께 간단한 OX 퀴즈로 온라인 수출 지원 사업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중진공의 다양한 온라인 수출 사업을 지원하고자 할 때 온라인을 통해서 신청 가능하다? 정답은 O! 다양한 온라인 수출 지원 사업을 온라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고비즈코리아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고비즈코리아는 중소기업들의 우수한 상품 정보를 해외 구매자들에게 홍보 마케팅하는 글로벌 온라인 장터인데요. 이곳에서는 국내에서 가장 손쉽게 해외 구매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온라인 수출처 판매 대행 사업은 미국, 일본만 지원할 수 있다? 정답은 X! 미국, 중국, 일본 등 주력 시장부터 동남아 신시장까지 원하는 국가의 주요 쇼핑몰에 대신해서 판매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해외 온라인 수출 시 배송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다? 정답은 O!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해외 물류 거점을 이용해서 할인된 가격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 수출 상담회는 항상 오프라인으로 진행된다? 정답은 X! 온라인 화상 상담회를 통해서 해외 바이어를 비대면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상담하실 때 필요한 통역은 물론 화상회의 장비 등을 상담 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OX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이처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는 다양한 기업들의 온라인 수출 성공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고비즈코리아에서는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아래 보이는 고비즈코리아 주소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확인하고 신청해보세요. 중소벤처기업의 성공적인 온라인 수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함께하겠습니다.